자, 밑에 보면은 뭐 간단하게 문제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밑에 간단한 예제를 보면서 빨리빨리 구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한번 정복을 합시다. 예. 자, 이어서 봅시다. 예제 4번. 자, 대화 공식이네요. 그죠? 이거 한번 봅시다. 이마도 뭐 고치고, 그죠? 다 필요 없다고요. 이마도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냥 바로. 이렇게. 이게 세타예요. 사인이 요 5지요. 요 3이잖아.
네.
몇 3입니까? 몇 3입니까?
3, 2, 3,
2 4지요. 2 4면은 사인만 플러스 아이가.
네.
그죠? 1 3 9, 그죠? 자, 그죠? 이거 뭐 된다고요?
4, 4, 5,
마이너스 4죠, 그죠? 좌표니까. 좌표를 찍는 겁니다. 잘 봐야 되는 게 빗변은 어떤 기준점 있죠, 그죠? 맞습니까? 요 길이입니다. 빗변은 길이고, 요 놈이랑 그 밑변이랑 높이는 좌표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. 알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될 거죠, 그죠? 사인 2세타야. 그럼 요거는 아까 했던 대로 뭐 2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그래서 2 곱하기 요는 5분의 3이고, 이거는 5분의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. 이건 25분의 마이너스 24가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.
네.
이해됐죠? 자, 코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사인 2세타는 여기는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이래가 되죠. 자, 코사인 세타니까 5분의 마이너스 4, 25분의 16이겠네. 맞습니까? 빼기 이래 되겠네. 자, 25분의 32 빼기 25 이래 되겠네. 그럼 이거는 25분의 7 되겠네. 그죠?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탄젠트 2세타지요. 이거는 뭐 됩니까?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2 탄젠트 세타.
1,
이래가야 되겠죠. 2 탄젠트 세타라고 해야 돼. 탄젠트니까 이거는 1 마이너스에 16분의 9 이래 되겠네. 그럼 이건 두 배 주면 뭐 됩니까? 마이너스 2분의 3 이래 되겠네.
2분의 3,
그래서 이거는 16을 곱하면은 얼마 됩니까 이거?
7 분의 마이너스 24.
7분의 마이너스 24 이렇게 되겠네. 됐습니까? 끝. 됐죠? 대각공식. 이렇게 접목하라고 그러네.
자, 삼각함수의 합성입니다. 합성. 그냥 보통 나오는 게 이거죠, 그죠? 3 사인 세타 플러스 4 코사인 세타 뭐 이런 거죠, 이런 거. 자, 항상 루트에 뭐라고요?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뭐를 생각한다고요? 피타고라스의 정리죠. 맞잖아. 그래서 이마다 계산하지 말고 3대 4대 뭐 됩니까? 5대죠. 5. 사인 세타에 뭐라고요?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알파는 탄젠트 알파가 뭐라고요? 이마분의 이거랬잖아. 3분의 4. 이렇게 지정해주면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죠? 두 개 줄줄 안 내려도 됩니다. 그죠? 탄젠트 알파 뭐라고요? 3분의 4. 이래 주고 나면 끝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럼 이것도 한번 보자고요. 이건데 뭐라고요? 이상하다, 그죠? 이상하다, 그죠? 이상합니다. 그래서 저 말은 뭐냐면은 또 속임수겠지, 뭐. 뻔히 그죠? 이렇게 알려줘놓고 뭐라 문제는 적으로 되겠죠, 그죠? 속임수, 속임수. 그럼 저건 이거야. 자, 2루트 3에다가 세타 플러스 6분의 파이. 안 적었네. 자, 2루트 3에 사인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 사인 세타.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건 사인 합성하라는 얘기야. 사인 합성. 사인 합성을 하래요. 근데 이런 건 없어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? 앞에서 배웠던 거 덧셈 정리로 풀어야 돼. 그래서 저는 2루트 3에다가 요거는 사인 세타 코사인 6분의 파이. 여기는 코사인 세타에 사인 6분의 파이 이렇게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자, 코사인 6분의 파이가 얼마 됩니까? 2분의 루트 3이죠.
2분의 루트 3.
사인 세타. 여기는 2분의 1이가 2분의 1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.
네.
여기에 2루트 3. 자, 이렇게 곱하니까 뭐 됩니까? 3이죠. 3 사인 세타. 요랑이 뭐 됩니까? 루트 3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. 자, 마이너스 사인 세타. 자, 플러스 루트 3이 뭐 된다고요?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봅시다. 이마 제곱하면 1. 맞습니까? 이거 3이죠. 2 되겠네. 2 사인 세타. 맞습니까? 그럼 봅시다. 탄젠트 세타잖아. 탄젠트 세타가 뭐 됩니까? 이마분의 이거니까.
마이너스 루트
이렇게 되겠네. 됐죠? 그러면 세타는 얼마 되겠습니까?
3분의 2파이 마이 파
원래 이마 각이 얼마야? 루트 3은
2파이 마이너스 3분의
3분의 파이죠, 그죠? 됐습니까? 그럼 요 기본 주기 안 들어온 놈이잖아. 그럼 주기 어떻게 됩니까? 파이 땡겨가야지. 맞습니까?
맞아요.
그럼 파이 플러스 하니까 뭐 된다고요? 3분의 4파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이것도 봅시다. 배운 대로 할 거예요. 배운 대로 해야 됩니다.
뭐
이방 한 주기죠. 요래 됐을 거예요. 실제로 여기 마이너스 루트 3 아닙니까? 그죠?
네.
요렇게. 자, 그럼 요래 된다. 이렇게. 실제로는 요래 됐습니다. 빼주면 되니까. 여기가 지금 얼마 됐다고요?
3분의 파이.
3분의 파이 요래 됐을 거예요.
예.
3분의 파이. 그럼 요거니까 뭐라고요? 파이에서 뭐 빼면 되노? 3분의 파이.
3분의 3.
그럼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.
2파이.
3분의 2파이. 요렇게 가져오면 된다고. 플러스 사인입니다. 플러스. 됐습니까? 요렇게 가면 되겠죠? 이해됐습니까? 요렇게 적어주면 됩니다. 3분의 2파이. 근데 이게 또 시험 문제 보면은 보기 답이 없어. 보기 답이 없을 수 있다고. 그래서 이 사인에다가 이마는 뭐 된다고요? 파이 마이너스 뭐 됩니까?
3분의 파이.
3분의 파이 이렇게 되죠?
네.
플러스 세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
응.
이렇게 되니까 이마는 뭐라고요? 2 사인
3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세타 플러스.
이거는 3분의 파이
마이너스.
예.
이렇게 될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죠?
네.
이렇게. 요걸로 뭐라고요? 보기 나와 있을 수 있다고. 계산했는데 이게 안 나올 수 있다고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체크해 주라고. 이게 합성함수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죠? 합성함수에 대한 얘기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하는 이유가 뭐라고요? 결국은 뭘 구하기 위한 거다? 최대 최소. 그래서 최대 최소를 한번 보자는 얘기입니다. 최대 최소를. 6번입니다. 자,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여라. 뭐 다 됐습니다, 이거. 저 1이고 3이잖아. 그럼 2 되겠네. 2 사인 x. 이마분의 이거잖아. 루트 3이죠. 그죠? 그럼 이거 뭐 된다?
3분의 파이.
뭐 3분의 파이 끝났어. 플러스 1 아이가. 그럼 최대값은 뭐 됩니까? 2 플러스 1이니까 3이겠죠. 뭐 최소값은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되겠네. 자, m 플러스 m이니까 뭐 된다고요?
됐죠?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. 빠르게. 이해됐죠? 하는 방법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됩니다. 근데 여기서 그죠? 주로 문제가 가면 이렇게 대놓고 나오느냐? 아니요. 시험에 대놓고 안 나와요. 그냥 어디로 어떤 패턴 나오냐면 도형을 끼고 나와. 그래서 이 파트는 도형이 많이 나와. 학교 시험 문제에서도. 그래서 유제 10번 같은 걸 한번 볼게요. 유제 10번 같은 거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도형을 또 어더라고요. 적절히 이용해야 되는데 배웠던 뭐라고요? 도형 상식을 봐야 돼. 준수야. 알겠나? 도형 상식을 봐야 돼. 자, 이마는 지금 뭐라고? 이마 AB가 지름이야. AB가 지름이라고. 요마가 지름이니까 이마는 뭐 된다고요? 90도. 그죠? 원주각이니까 90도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요거는 전체가 뭐가 된다고? 2가 되겠죠?
네.
자, 한번 보자. AP하고 BP잖아. 설마 그죠? 길이를 구할 수 있냐고. 길이 못 구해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써야 되겠죠. 이 값 중심으로 보면 뭐 된다고요? 2 코사인 세타가 되죠. 그럼 여기는 뭐 되는데?
2 사인 세타.
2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이마는 OAP로 되잖아. AP. 됐습니까? 그럼 AP니까 뭐라고 이거는 10
스.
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
네.
그 다음 여기는 24 사인 세타로 되겠네. 이게 됩니까? 자, 그럼 이마는 뭐 됩니까? 제곱 제곱 하면은 얼마 됩니까? 제곱 제곱
100 500. 모르겠어요. 24, 524.
얼마 되는데? 이마 24 제곱하고 10의 제곱
26의 제곱.
26의 제곱. 그럼 26 가겠습니다. 그럼 되죠, 그지? 그럼 이거 뭐 된다고요? 알파네. 됐습니까? 사인 합성했으니까. 그 최대가 얼마라고요? 끝이야. 이해됐죠, 그죠? 그래서 도형을 이용하는 문제에 적용되는 경우가 많다. 알겠습니까? 최대 최소 문제들. 그냥 뭐라고요? 아까처럼 식 나오고 그러면 너무 옛날 문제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건 잘 안 나오고 요즘 도형을 끼워가지고 나옵니다. 나온다면. 근데 교과과정 바뀝니다. 안 될 확률이 또 있습니다. 바뀌어서. 일단 나와 있으니까 그냥 문제 한번 풀어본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뭐 했다고요? 삼각함수 2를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연습 문제까지 쭉 풀어보고요. 또 시간이 되는 사람들은 맞풀이 문제 이것도 풀어봐야겠네요. 마친 거 아닙니다. 이제 10초 남았습니다. 10분 남았습니다. 자, 문제 좀 풀어봅니다.